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약하기가 너무 힘든데 이번에 어떻게 제가 신청이 돼가지고 여기 오게 됐어요.
조홍경님, 이승현님, 이제 저희 국민체력백 측정 시작할 건데요.
국민 체력 백이요? 그 백 명이 나와서 막 힘겨루기 하던 그거?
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?
네, 이곳은 국민체력백 체력인증센터라는 곳인데요. 운동 처방을 받기 위해서 체력 측정을 하고 거기에 맞는 상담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
얼핏 헬스장처럼 보이는 이곳은 체력 측정부터 운동 상담까지 대국민 무상 스포츠 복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데요. 근데 뭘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체력 측정은 보통 여섯 가지, 일곱 가지 측정을 하는데 거기에 맞는 저희 평가 기준에 맞춰서 좀 상위에 몇 퍼센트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, 거기에 맞춰서 좀 부족한 체력, 체력군들을 먼저 좀 발달할 수 있게 저희 운동을 알려드리거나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설정해드리고 있습니다.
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고민이신가요? 내 체력 상태가 궁금하신가요? 이곳에 오면 모든 궁금증이 해결됩니다. 공짜로요.
몇 등급 나올 것 같아요?
저는 무조건 일 등급 목표로 하겠습니다. 자신 있습니다.
준비되셨나요?
네.
네, 그러면 저희 혈압부터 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갑자기 혈압은 왜 체크하는가 했더니 먼저 현재 신체 상태로 체력 측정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답니다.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필수 관문이라는데요. 전날 컨디션 관리가 중요하겠죠.
준비 시작하면 주먹을 꽉 쥘 거고요. 힘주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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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시작!
측정 항목은 근력, 근지구력, 심폐지구력, 유연성, 민첩성, 순발력 총 여섯 가지. 우쭈쭈 덕분에 더 열심히 하게 된다고?
아이고, 좀만 진짜 십 초 남았어요.
힘들어요?
예, 힘들어요. 말 시키지 마요.
하나, 둘.
과학적인 방법으로 평가하기에 절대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.
아, 무료인데도 불구하고 퀄리티도 되게 좋고 체계적으로 잘 갖춰져 있는 느낌이라서 무료인 게 믿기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.
마지막 측정까지 끝내면 결과를 들어볼 수 있다는데요.
오늘 지금 하셨죠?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
과학적으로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나의 체력 상태, 비교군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운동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국가공인인증서도 무료!
사실 엄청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국민체력 백에서 무료로 체력 테스트 해보세요.